자, 지금 보시면 제가 이제 순간적으로 움직이는 차트를 좀 이제 캡처한 이제 사진인데, 보시면 지금 매도 호가가 109.75, 매수 호가가 이제 107.75입니다. 두 개 이제 가격 차이가 약 $2 정도 이제 발생을 하죠. 아까 전에 우리가 이제 봤던 스프레드가 200이었어요. 200이었는데 이게 지금 보시면 이제 차트를 보시면 $2 차이가 납니다. 만약에 이제 한 계약만 들어가면 이제 $2의 스프레드가 발생되겠지만 100계약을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 숫자 $200가 발생이 되긴 하겠죠. 그러니까 이제 각 거래소마다 이제 기준이 달라요. 한 랏에 한 계약이냐, 아니면 한 랏에 20계약이냐, 아니면 이제 100계약이냐. 이 기준이 거래소마다 이제 각각 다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스프레드가 200 전후로 있는 게 거의 이제 비슷해 보이지만 한 계약이면 그대로 $2겠죠. 근데 20계약이면 20배니까 $40. 자, 100계약이면 몇 달러였겠어요? $200겠죠. 한 lot 기준입니다. 각 이제 그 통화 단위가 다르기 때문에, 표준 단위가 다르기 때문에 발생하는 이런 오해라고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.